Up some other way, the same is the thief and the robber.
해석.
모르겠어요. 베릴,
Verily verily 하면 진실로 진실로.
네.
그 다음에
당신에게 나는 말한다. 그,
여기서 누가 말하느냐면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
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는데
네. 그, enter를 모르겠어요.
엔터 하면 들어온다 이거지.
네. 그가 문에 의해 들어오지 않았다고.
문으로 그 sheepfold가 뭐지?
천장이요?
양우리.
네, 네,
문을 통해서 양우리로 들어오지 않는 자는 그 말이야.
네.
Climbs up 하면 뭐지?
어, climb up, 들어, 올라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올라온다 이거지. Climbs up.
네, 네,
그러나 올라온다.
네,
Some other way. 다른 방법으로.
네,
뭐 이렇게 담을 넘는다든가 이게 다른 방법으로 올라온다 이거지.
네, 네, 네,
도둑들이 원래 담 넘잖아.
네, 네.
The same is a thief and a robber. Thief and robber가 뭐지?
어,
도적과 강도지.
네, 네.
욕구 욕구.
욕구, 욕구.
지금 일본어 성경 돼 있나?
예, 예, 돼 있어요.
진실로 진실로 あなた方に
예. 안 왔다 갔다니, 예.
너희들에게 言っておく
이때 없고,
말하느니 그 말씀은 있지?
네,
예, 말한다 그지?
예.
그 다음에 한자 읽어보세요.
어, 양 아니에요?
양, 羊の
네. 이츠지노,
囲い, 예, 그 위자, 그 울타리.
가꾸이, 예,
그래서 囲い,
네.
아, 囲いに内るのに, 아, 入るのに,
하이르노니,
入る가 들어온다 이거야.
네,
양의 우리에 들어올 때.
네.
그 다음에 한자,
문이요.
그렇지. 門から出なく, 문으로 오지 않고, 他の다른, ところから, 예, 다른 방법으로, 다른 장소로.
몸가라, 대나크, 네. 호카노, 네. 도코로카라, 네, 네.
越えてくる
越えてくるものは、
ものは예, 다른 장소로 다른 방법으로 들어오는 자는
예, 예.
그 한자가 어떻게 되나?
음,
마지막 줄, 마지막 줄.
털, 어, 털, 아, 예, 예.
도인이 도인. 그 다음에 한자
어,
강도, 강도.
강, 예, 예, 예,
그러니까 도인은 盗人であり.
예,
도인이 도적이요. 盗人であり.
네, 네.
또 強盗である.
ことである,
강도라는 거예요. 강도.
네.
자, 2절 해보세요.
But he that entereth in by the moon is the shepherd of the sheep.
Shepherd of the sheep이 뭐지?
양들을 양치기 말하는 것.
그렇죠. 양치기. 예? 양의 목자.
네, 네,
문으로 들어오는 자가 양치기다 이거지.
네,
양의 목자라는 거예요.
네.
門から
門から
入る者は
入る者は
문으로 들어오는 자가 羊の
羊の
羊飼いである
羊である。
양의 목자다 이거지.
네.
3절 해보시죠.
To him the portal open, and the sheep hear his voice, and he called his own sheep by name and lead them out. 음,
그
네.
to him the porter opens 이게 뭐야?
음,
Porter가 뭐야? Porter.
모르겠어요.
문지기, 문지기.
우편, 예, 예, 네,
문지기가 문을 열어줘요, 목자한테.
네.
The sheep hear his voice 하면
음, 문지기의 목소리를 듣고 양들이 문지기의 목소리를 들어요.
목자의 목소리를 듣는 거지.
아, 그런 거예요.
양떼가 목자의 목소리를 듣고 He calls his own sheep by name 하면
네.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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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양들을 이름으로 부른다. 이름을,
그 양 하나하나를
네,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양 하나하나에 이름이 있는 거예요.
네.
Leads them out.
그리고 이끌으신다.
밖으로 이끌어내는 거지.
네,
이제 풀밭으로 인도하겠지.
네.
몽방와
목마와
문지기는 彼のために그를 위해서, 목자를 위해서 門を
네. 彼のためにも
開き문을 열어준다는 거죠.
開き네.
羊は
羊は彼の
彼の声を聞く
声を聞く
양이 그의 목소리를 듣는다 이거죠. そして그래서 彼は그가 함께 그러니까 목자가 自分の
そして彼は네. 自分の
羊の자신의 양의 名を이름을 呼んで
羊の名を呼んで
連れ出す네, 부른다 이거죠.
連れだ。네.
4절 한번 해보세요.
And when he put forth his own sheep, he goeth before them, and the sheep follow him, for they know his voice. 그리고 그 목자가 그 자신의 양 그를 멀리 보냈을 때, 아니, 잘
그렇지.
모르겠어요.
그 목자가
네, 네,
자신의 그 양떼를 데리고 갈 때
네, 네.
he goes before them. He goes before them.
어, 그가, 어, 그,
그들, 그러니까 양떼들 앞에 가는 거지.
네, 네,
목자가 양떼들 앞에서 인도한다 이거요.
네.
The sheep follow him.
양들이 그를 따라갔고,
그렇지. 그 목자를 따라가는 거지.
네.
For they know his voice.
그들은 그 목자의 목소리를 알고 있고, 네.
알기 때문에. 自分の
自分の
羊を
羊を
자기 양을 皆모두 出してしまうと예, 밖으로 이렇게 데리고 나갈 때 彼は그가, 그러니까 목자가 羊の양의 先頭に立って
皆네, 出してしまうと、네, 彼は、네, 羊の、네, 先頭に立って、
선두에 서서 그 말이야. 선두에 서서 앞장서서 입구 앞장서서 인도한다는 거죠.
네, 네, 行く、네, 羊は
羊は양떼가 その声を
その声を、
그 목소리를 知っているので
네, ているので、네,
알아서 彼について
彼について、
그 그 양떼가 그 行くのである
行くのである.
따라오는 거지. 5절 해보세요.
네. And the stranger will they not follow, but will
Flee.
flee from him, for they know not the voice of stranger. 그리고 이상한 사람이 그들은 따르지 않을 것이고,
그렇죠. 그 양떼들의 이상한 사람, 그 낯선 사람을 따라가지 않는 거죠.
네, 네, 네.
But will flee from him.
Will flee from him. 그로부터 flee를 보는.
도망가 버린다 이거죠.
네,
양떼들이 그 이상한 사람, 낯선 사람한테는 도망가 버리는 거지.
네.
But they know not the voice of strangers.
그들은 그 이상한 사람의 목소리를 알지 못해서.
他の人には
他の人には,
어떤 낯선 사람이 ついていかないで
네, ついていかないで,
그 낯선 사람은 따라가지 않고 逃げ去る
네, 네, 逃げ去る,
도망가 버린다는 거죠.
네,
その人の그 사람의 声を
その人の、네, 声を,
그 사람의 목소리를 知らないからである
네, 知らないからである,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네,
자, 두 절만 더 하겠습니다.
네.
자, 6절 해보세요.
This parable spake Jesus unto them, but they understood not what thing they were which he spake unto them. 이 parable spake, 모르겠어요.
비유란 말이에요. Parable, 비유.
예, 예.
예수님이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신 거죠.
네, 네. 그들은 그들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을 그들은 알지 못했다.
그렇지. 이게 뭔 말인지 이해를 못했어요, 제자들이.
네, 네, 네.
イエスは
イエスは
彼らに
彼らに
この比喩を
この比喩を
그 한자 비유란 한자 있지?
네,
比喩を話されたが
네. 話されたが
그 비유를 말씀하시니 彼らは그들이 自分たちにを
네, 彼らは네, 自分たちにを
話に
話に
なっている
なっているのが
のが何の
何の
ことだか
ことだか
わからなかった。
わからなか った。
예, 그걸 이해하지를 못한 거예요. 자, 7절 한번 해보세요.
네. Then said Jesus unto them again, Verily, verily, I say unto you, I am the door of the sheep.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진실로, 진실로 나는 너에게 말하니 나는 양들의 문이다.
예, 그러자 예수님이 그들에게 다시 말씀하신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니 나는 양들의 문이다.
네,
그러니까 목자는 예, 그 예수님이 목자일 수도 있고 그 양들의 문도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예수님 자신 양들의 문이라고 했잖아.
네,
예, 뭐, 목자 자신이 예수님일 수도 있고 또 양들의 문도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네, 네.
そこでイエスはまた言われた。
そこでイエスはまた言われた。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よくよく진실로 あなた方に
예, よくよくあなた方に言ってお く。
言っておく。내가 너희들에게 말하는데 私は나는 羊の門である。
네, 私は예, 羊の門であ る。
나는 양의 문이다 이거지. 문.
네,
그래, 요한이 잘 수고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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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목사님.
요한이 잘 지내요.
네.
요한아, 내일 몇 시에 전화하면 좋을까?
어, 뭐, 다 상관없죠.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좀 일찍 전화하면요.
응.
혹시라도 안 되면 좀 늦으니까 너무 늦게 하지 말고 일찍 좀,
그래. 일단 내일 내가 전화해볼게.
네, 예, 네.
안녕. 응, 응.